네, 여러분, 은혜롭게 이 성경에서 보화를 캐는 시간, 보화를 찾는 시간 잘 사용하고 계시죠? 예, 잘 사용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보화를 다 이렇게 이 프뉴마 성경을 의지하여 곳곳에서 잘 찾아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선물로 드리고 있으니까 꼭 잘 유용하게 쓰시길 바래요. 예. 자, 오늘은요, 성막의 여러 가지 명칭들로 한번 모아봤어요. 성막의 여러 가지 명칭들이 나랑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하시지 마시고 한번 들으시고 나중에 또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성소가 있습니다. 출애굽기 25장 8절과 그리고 26장 33절에 성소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성막, 예, 출애굽기 26장 1절과 그리고 30절. 그리고 회막이라고도 합니다. 출애굽기 29장 43절 그리고 30장 26절. 그리고 장막이라고도 해요. 출애굽기 25장 9절과 민수기 7장 1절이에요. 그리고 증거막이라고도 합니다. 여호와의 궤, 법궤, 증거궤가 계신 곳, 증거막이라고도 합니다. 출애굽기 38장 21절. 그리고 실로의 성막이라고도 합니다. 시편 78편 60절. 네. 그리고 여호와의 장막이라고도 해요. 민수기 31장 47절, 열왕기상 2장 28절. 그리고 여호와의 집이라고도 합니다. 예, 사무엘상 3장 15절과 여호수아 6장 24절. 자, 이렇게 성소와 성막, 회막, 장막, 증거막, 실로의 성막, 여호와의 장막, 여호와의 집. 이 성막의 여러 가지 명칭들이 나랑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나의 신앙생활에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하시겠지만 여러분, 기도를 할 때요, 저도 이제 한 편 정도 이제 기도에 관해서 제 나름대로 정리되고 제가 하고 있는 기도에 대해서 이제 한번 찍으려고 하는데, 속편으로다가 여러분 기도할 때 그냥 하나님 이곳에 주의 성전 가운데 주의 교회 가운데 이렇게 기도할 수 있어요. 근데 기도를 깊이 막 그 그물처럼나 이렇게 뜨겁게 막 기도할 때요, 주여, 주의 장막 아래, 주의 그 날개 그늘 아래 막 이렇게 이어져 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주의 날개 그늘 아래 주의 말씀으로 덮으시고, 주여 주여 이 시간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여호와의 그 거하시는 여호와의 집, 만민이 기도하는 집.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계속 어떻게 됩니까? 그 성막을 표현한 그 명칭들을 우러나오게 되죠. 그러면 그 성막에 대해서 명칭들에 대해서 더 나아가서 깊이에 대해서 증거막, 그리고 장막, 실로의 성막 막 이렇게 대해서 막 기도를 하면 증폭이 됩니다. 기도가 증폭이 된다고요. 그러니까 이 영적으로 하는 기도들, 성막 가운데 그 내부를 또 아는 사람들은요, 그 안에 뭐가 있어요? 뭐 등잔대가 있고, 그리고 떡상이 있고, 그리고 뭐 손 씻는 물두멍도 있고, 여호와의 궤도 있었고, 그리고 성소가 있고 지성소가 있고. 근데 성막의 깊은 또 그 구조를 알면 더 나아가서 요한복음까지 갈 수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영적으로 찬양하고 영적으로 기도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이런 성경에 있는 그런 명칭들 그리고 그 깊이들, 이 지식으로 아는 사람들은 이미 거기에 시공간을 초월해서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기도를 하게 돼요. 말씀이 내가 되고 내가 기도가 되고 기도가 말씀이 되고 찬양이 되고 이 복합적인 영적인 기도를 하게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laughs> 그래서 이제 뭐 유튜브에 보니까 뭐 기도 뭐 잘하는 법 뭐 이제 뭐 이렇게 쫙쫙 나와 있는데, 진짜 영성으로 기도하고 말씀 전하고 찬양하는 것은요, 다 분리된 게 아니에요. 말씀이 선포하고 온 것이 기도가 되고요, 기도하는 게 찬양이 되고 찬양이 말씀이 되고요, 이게 계속 하나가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곡조 있는 기도라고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제가 깊이 정말 뭐 이런 이론이나 책이나 막 이런 것들로 이제 뭐 정리된 그런 기도에 관한 그런 유튜브 영상을 찍는 게 아니라 정말 제가 정말 심사숙고하고 정말 한편 딱, 아, 기도라는 것은 정말 이런 것이다 라는 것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제가 정답이다 옳다라는 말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진짜 기도, 심령이 통한 기도, 성경에서 말하는 기도, 이런 기도하는 법에 대해서 한번 나눌 때가 올 것 같아요. 그 마음을 주셨어요. 그래서 진짜 오늘날 이 시대에 그냥 기도를 형식적, 외식적, 바리새인의 기도, 뭐 아무튼 그런 <laughs> 기도들 말고 제가 지금 살짝 말씀드린 대로 주여 막 이렇게 터져 나올 때, 막 성령이 막 기도하게 하실 때 이 명칭들을 알고 그 구조를 알고 그 내용을 알고 하는 그런 기도는 계속 파고 들어갑니다. 예. 계속 파고 들어가요. 그래서 막 신구약을 넘나들고 하나님의 그 상달되는 기도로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런 기도의 능력을 할 수 있도록 기도의 영상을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이 성막의 명칭들만 기억해 주시고, 이런 곳곳에 성막에 대해서 이런 명칭들이 있었구나 하면서 일단 다 여러분 것으로 만들어 놓으셔요. 그릇을 넓혀 놓으셔요. 예. 자, 오늘은 여기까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특별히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와 그리고 특별히 끝까지 이렇게 시청해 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